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케이지 초심자입니다. 에, 오늘 정자 방파제에서 어, 비가 와가지고 일찍 낚시를 못하고 어, 오전에 볼일을 보고 어, 점심 어, 정도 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본격적인 낚시는 어, 한 시부터 어, 여섯 시까지 한 다섯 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 것 같은데요. 어, 입질은 정말 요즘 그렇게 뭐 썩 좋지 않죠. 어, 좋지 않고, 어, 입질지에 표현되는 그 범위가 넓을수록 어, 씨알이 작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어, 큰 씨알일수록 거의 어, 찌가 내려가는 속도, 미끼가 내려가는 속도에 준해서 어, 거의 보면은 어, 그냥 아, 그렇게 에, 머물면서 어, 일명 드리블이라 그러죠. 예, 같이 내려가면서 이렇게 물고 있는 형태를 어, 띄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세 시 전까지 한 세, 두 시간 정도, 세 시 반 정도까지는 입실이 있었는데요. 음, 그 이후에는 어, 세 시 반부터 다섯 시 정도까지는 어, 한수 정도밖에 하지를 못했습니다. 에, 그래서 어, 보면은 어, 감성돔 어, 한 마리, 예, 그리고 어, 씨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씨알급은 어, 감성돔 한 마리에 에, 뱅어돔 어, 네 마리 정도 어, 이렇게 에, 잡은 것 같아요. 에, 감성돔 같은 경우에도 거의 한 두 발 반 정도 들어갔을 때 에, 제가 입질을 받았어요. 어, 뱅어돔인 줄 알고 어, 쳤는데 에, 감성돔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씨알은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나름대로. 어, 그렇게 해서 어, 다섯 마리 이렇게 또 어, 잡고 갑니다. 예, 여러분들도 한번 시간 나실 때 이리 오셔가지고 어, 이렇게 손맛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어, 케이지 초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거는 감성돔.